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처럼 여행의 변종모입니다. 이제 완전히 가을이 깊어질 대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저는 막바지 짐을 막 싸다가 갑자기 생각나는 여행이 하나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는데요. 여행을 가서 우연히 만나게 되는 축제들이 되게 많지만 이 축제를 보기 위해서 여행 중간에 스케줄을 맞추기도 한 축제가 있거든요. 일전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린 인도의 물감 축제죠. 홀리 축제가 그렇고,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축제 중에 하나인 독일의 뮌헨 옥토버 페스티벌이 그렇고, 지금 소개할 태국 북부 치앙마이의 등불 축제입니다. 로이끄라통도 제가 계획을 하고 여행 중간에 만난 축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태국 북부의 치앙마이의 등불 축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장 로맨틱한 축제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밤하늘에 등불을 날리면서 소원을 비는 그런 축제 로이끄라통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기 위해 제 오랜 사진과 글로 여러분들께 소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북부 치앙마이의 등불 축제를 소개하기 이전에 저는 사실은 제 사심은 태국 치앙마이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물론 방콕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래서 항상 누군가가 좋은 여행지 하나 소개시켜 달라고 하면, 특별한 목적이 없다면 그냥 가고 싶다라고 하면 가성비가 가장 좋은 나라가 태국이 아닌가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방콕과는 또 다른 문화적이나 그냥 감성적인 면에서도 태국 북부 쪽은 상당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태국 북부 치앙마이를 소개할 때 제가 치앙마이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을 하기가 시간상으로 좀 그렇고, 그래서 축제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 텐데요. 정말 환상적이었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이나 SNS를 통해서 보게 되는 태국 등불 축제에 대해서 로망을 가지고 있고 좋은 감정들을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 왜냐하면은 사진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정말 비현실적으로 아름다운 사진들이 많이 떠돌아다니는데 사실은 합성인 경우도 많지만 제가 갔을 때는 제가 사진을 잘 못 찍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다르긴 해요. 그러나 상당히 좋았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말하는 로맨틱하다라는 말이 참 맞고, 남녀가 손을 잡고 서로 간의 사랑을 비는, 행운을 비는, 또 누군가의 행복을 비는 그 등불이 밤하늘로 서서히 올라가서 까만 하늘에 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때 무슨 소원을 빌었냐 하면 생각이 나는데, 소원 없기를 소원합니다라고 좀 이상한 소리를 했습니다. 소원이 없이 살 수 있으면 가장 좋지 않을까 해서 그런 소원을 빌었는데, 지금 현재는 그 소원이 <laughs> 이루어지지 않고, 네, 많은 소원을 빌을 걸 잘못했구나라는 생각도 합니다. 여하튼, 네, 정말 좋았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아름다운 추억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그 로이끄라통이라는 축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로이는 떠나보내다라는 뜻이고요. 끄라똥은 작은 바구니라는 뜻인데, 이거를 강물에 등불로 만들어서 떠나보내면서 소원도 빌고 한 해 뭐 축원을 하는 그런 행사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로이끄라통은 등불 축제가 아니고 이 로이끄라통이 큰 축제인데 그 안에 이팽이라는 풍등을 날리는 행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풍등 행사가 워낙 비주얼적으로 충격이 크기 때문에 이게 더 유명해져서 아마 로이끄라통 하면은 이 이팽의 풍등 축제를 가장 먼저 떠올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매년 11월쯤에 열리는데요. 이것은 태국 달력으로, 태국력으로 12월 보름에 진행되거든요. 본격적으로 축제는 이틀 정도 진행되지만 그 전후로 해서 거의 일주일간이 축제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치앙마이에서 볼 수 있는 등불 축제는 11월 8일과 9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가셔서 준비도 하고 축제가 끝나면 그 후에 또 즐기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틀만 계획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2018년도에 코로나가 어, 되기 전에 갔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네, 그때 갔을 때는 11월 20 며칠이었던 것 같아요. 태국력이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고요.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것은 그렇습니다. 예전에 치앙마이 올드시티랑 핑강 주변 어느 곳에서나 축제가 동시다발적으로 막 일어나고 성대하게 열렸는데요. 그게 이제 많은 화재와 사고로 연결되기도 하고 비행기 시간에도 차질을 빚게 하는 뭐 세계적으로 이슈가 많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올해부터는 지정된 장소에서 그런 행사를 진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물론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겠는데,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합니다. 예전에는 누구나 어디서나 동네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올드시티에서 그 주변에서 풍등을 준비해서 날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자연재해도 일어나기 때문에 거기에 잘 동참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넷 검색하셔가지고 그 예약처에서 예약을 하시고 가시면은 아직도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네, 모든 것이 변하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갔을 때 그 자유로운 형식의 그런 축제에서 이제 조금 더 정돈되고 조금 더 합리적이고 조금 더 안전한 그런 축제를 즐길 수 있긴 하지만 예전에 풍등 축제를 다녀왔던 사람들은 아마도 조금 더 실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지만 따지고 보면 저도 오래전부터 여행을 했지만 그 전, 제가 여행을 시작하기 전 선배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지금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요즘은 여행 형태도 많이 변했지만 이게 더 편리해지고 좋아진 것도 있거든요. 다만 예전에 그 투박하고 몸으로 <laughs> 견디는 그런 여행의 묘미는 좀 덜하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어떤 것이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지금도 우리가 이걸 잘 즐기다 보면 먼 훗날에는 지금의 이 시스템 자체도 아주 좋았구나라는 때가 오겠죠. 네. 그렇다고 생각하고 언제나 세상은 변하고 우리는 그 변화 속에 가장 아름다운 것을 찾고 행복한 삶을 찾는 게 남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네, 정말 등불 축제는 꼭 한번 볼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 잠깐 언급한 그 풍등을 날리면서 소원을 비는 일이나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축제 기간에 치앙마이 전역에서 볼 수 있는 성대한 이벤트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현지인들의 생활상이나 내가 또 이곳에 축제에 참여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마음도 정리가 되게 될 거고요. 아주 즐거운 일들이 많습니다. 워낙에 태국은 야시장 문화도 발전하고 마사지도 잘 돼 있고, 그리고 먹을 것들도 먹거리 자체도 호불호가 거의 없이 합리적인 가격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고, 요즘에는 정말 새로 생긴 카페들도 너무 많아서 잠시도 외로울 시간이 <laughs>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갔던 게 2018년이니까 그래도 꽤 됐잖아요. 한 3, 4년 됐는데, 그때만 해도 너무 좋아졌구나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아마 더 좋아졌으리라 생각을 하고, 저도 빨리 한번 더 가고 싶네요. 네, 그 시기에 축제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숙박의 예약, 네, 잠잘 곳을 예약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전 세계인들이 많이 몰리는 곳이라서 숙소는 되게 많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가격에 내가 원하는 퀄리티의 그런 장소를 찾기는 쉽지가 않죠. 그렇죠? 그래서 미리 사전에 예약을 좀 해둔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올해는 지금 시간이 그리 많게 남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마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제를 즐기는 것도 되게 좋지만 축제 기간에 일어나는 네, 그런 이벤트들을 많이 생각하고 가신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해도 제 사진을 지금 보고 계시지만 동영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사진으로 다 못하는 얘기들은 그때 썼던 얘기들이 제 마지막 책 함부로 사랑하고 수시로 떠나다에 조금 이렇게 맛보기로 적혀 있거든요. 그것을 네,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이 될 등불이라는 챕터입니다. 별이 될 등불. 치앙마이에서는 1년에 한 번 소원이 별이 되는 밤이 있다. 휘영청 달 밝은 보름밤, 달빛에 별이 사라지고 새로운 별이 뜨는 밤, 등불에 담아 하늘로 올려보낸 소원은 그대로 별이 되었다. 까만 밤하늘로 흐르는 수많은 별. 별은 스스로 빛나지 않고 등불은 스스로 환하지 않을 것이다.
띄어보내는 간절한 마음이 어두운 밤을 환한 빛으로 수놓으면 저마다 찬란하게 빛나는 밤하늘을 오래도록 바라보며 가슴에 손을 얹는다. 별이 된 등불을 잊지 않으려 서성인다. 우리는 이 아름다운 기억으로 또 한 해를 잘 살아낼 수 있을 것이다. 어느 날 무심코 올려다본 밤하늘에 뜬 별 하나. 그 별을 볼 때마다 내가 실어보낸 등불 같은 다짐들을 기억할 것이다. 사소한 기쁨도 크게 느낄 줄 알며 불행을 불행으로 여기지 못하는 무심함으로 평범이 가장 평온한 날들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일. 그 말들이 부끄럽지 않은 여행자로 살다 보면 나도 이 세상 누군가에게 가장 빛나는 별이 될 수도 있겠지. 네, 오늘 소개해드린 치앙마이의 등불축제 로이끄라통에 대해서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당장 올해가 아니더라도 또 언젠가는 그곳에 한번 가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개해드렸는데요. 언제나 마음속으로 축제와 같은 마음으로 생각으로 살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여행지 생각나면 그때 좋은 사진과 다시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